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자, 오늘은 이규보의 꽃샘바람이라는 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로는 투화풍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처음 보는 글자, 투라는 글자가 있네요. 이 투는 뭘까요? 꽃화자하고 바람풍자는 알겠는데, 이 투는 여자라고 하는 부에스에 돌석자가 결합된 한자어로 여자가 질투 시샘에서 돌을 던지는 형상을 표현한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질투하다, 샘을 내다, 이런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의 제목 투화풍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꽃을 질투 시샘하는 바람이라는 의미를 가진 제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말로 표현하면 꽃샘 바람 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꽃샘 추위라는 말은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봄이 되기 직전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는 거. 그래서 이제는 동장군이, 겨울장군이 봄이 되는 것을 시샘해서 날씨가 추워진다 해서 꽃샘추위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꽃샘추위라는 말도 있었지만 꽃샘 바람이라는 말도 있었나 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꽃 필 땐 미친 바람도 많으니 사람들은 꽃샘 바람이라 하네. 조물주가 모든 꽃을 만들 때 마치 한없는 비단을 가위질해 놓은 듯이 이미 그토록 공력을 허비했으니 꽃 아끼는 마음 응당 적지 않으련만 어찌 그 고운 것을 시기하여 도리어 미친 바람을 보냈겠는가. 바람이 만일 하늘의 명을 어긴다면 하늘이 어찌 죄주지 않으랴. 이런 법이야 반드시 없을 것이니 나는 사람들 말이 잘못이라 한다네. 바람의 직책은 만물을 고무하는 것. 만물의 은택 입히니 사사로움 없으리라. 만일 꽃 아껴 바람 불지 않는다면 그 꽃 영원히 생장할 수 있으랴. 꽃 피는 것도 좋지만 꽃 지는 것 또한 슬퍼할 게 뭐랴. 피고 지는 것 모두가 자연인데 열매가 있으면 또 꽃을 낳는 것이야. 오묘한 우주의 이치 묻지 말고 술잔 잡고 소리 높여 노래나 부르자. 자, 원시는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한자로 되어 있겠죠. 한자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현대어로 이렇게 풀이해 놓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긴 시를 우리는 배율이라고 하고요. 가로로 이렇게 한 줄에 한 행에 다섯 자씩 있는 걸 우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한 시를 우리는 우언배율이라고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설명할 텐데 간단히 이렇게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본문 해설을 보겠습니다. 꽃 필 땐 미친 바람도 많으니 사람들은 꽃샘 바람이라고 하네. 자, 미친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정한 방향 없이 막 휘두는 바람이에요. 꽃 필 땐 이런 미친 바람이 많다는 거죠. 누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까? 그렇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꽃샘 바람이라고 한다. 이 꽃샘 바람이 시적 대상이겠네요. 꽃필 무렵에 부는 쌀쌀한 바람이다. 결국 꽃샘 바람에 대한 보편적인 통념 내지는 사람들의 생각, 그리고 이것에 대한 비판의 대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화자는 사람들의 이러한 생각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물주가 모든 꽃을 만들 때 마치 한없는 비단을 가위질해 놓은 듯, 뭐뭐인 듯, 뭐뭐처럼, 뭐뭐같이, 비유법, 즉 직유법을 쓰고 있다는 거 먼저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조물주가 꽃을 만들 때 비단을 가위질 하듯이 한대요. 끝없는 비단을 가위질해서 꽃을 만들었다면 그 꽃은 아름다운 꽃을 만들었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 비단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색깔 감각, 시각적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조물주는 꽃을 만들 때 무진장 많은 고생과 노력과 그 다음에 어떤 투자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결국 다른 사람들은 이 바람을 꽃샘 바람이라고 해서 미친 바람이라고 표현하지만 화자는 아니다. 이 꽃에 대한 조물주, 꽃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데, 조물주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는데 바람 가지고 다 흐트러 놓겠느냐? 그렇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겠죠. 꽃 아끼는 마음 응당 적지 않으련만. 그렇죠. 꽃을 무진장 아낄 텐데 그 고운 꽃을 시기하여 바람을 보냈겠는가? 왜? 미친 바람도 결국 조물주가 만든 건 거든. 미친 바람도 조물주가 만들어서 꽃을 시기한다고? 말이 안 돼. 시기하지 않았을 거야. 설의법이죠. 바람이, 꽃샘 바람이 하늘의 명을 어긴다면 어떤 명? 그렇지. 꽃을 아끼는데 꽃을 죽여. 그러면은 하늘이 가만히 있겠어? 열받지. 죄 지었을 거야. 죄 주지 않았으랴. 죄를 지었을 것이다. 설의법이죠. 이런 법은 반드시 없을 것이니, 어떤 법? 바람이 하늘의 뜻을 어기는 일은 반드시 없을 것이니 나는 사람들의 말을 잘못이라고 한다네. 사람들의 말이 어떤 말인데? 꽃샘 바람. 그 바람은 꽃샘 바람이야. 꽃을 시샘하는 바람이야. 그리고 미친 바람이야. 라고 하는 것은 잘못이다. 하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이다.
아, 그렇군요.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행부터 12행까지는 꽃샘바람에 대한 통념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바람의 직책은 만물을 고무하는 것. 바람의 직책? 직업? 바람의 본분은, 바람이 해야 할 일은 만물을 고무하는 것. 고무? 그러니까 한자를 썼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자, 고자는 북을 치다 고자고요. 무자는 춤을 추다 무자예요. 포인트는 고에 있어요. 즉, 다른 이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을 하여금 춤을 추게, 더 춤을 잘 추게 북을 쳐가지고 흥분시키는 거예요. 막 해라 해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나라 속담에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라는 말 있죠. 그 속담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흔히 하는 말 중에 그때 그 칭찬과 같은 거예요. 다른 이로 하여금, 다른 존재로 하여금 무엇을 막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야. 지금 바람의 본분은 뭔데? 만물, 다른 온갖 생명체들을 어떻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북돋우는 것이다. 만물의 은택을 입히니, 만물의 은택을 입혀? 그렇지. 은혜와 덕택을 베푸니, 왜? 만물로 하여금 잘 자라게 하는 거니까 그에게 있어서는 사사로움은 없을 것이야. 어떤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을 것이야. 라고 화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꽃을 아껴서, 꼭 바람 불면 꽃이 떨어질 거야, 떨어지면 안 돼 라고 아껴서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가정이죠. if를 쳤네요. 그 꽃이 자랄 수 있겠는가? 자랄 수 없을 거야. 왜? 만물을 고무하는 것이니까요. 바람의 직책이. 그래서 바람이 없다면 성장할 수 없을 거야. 설의법. 주장에 대한 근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꽃이 피는 것도 좋지만 꽃 지는 것 또한 슬퍼할 게 무엇이겠는가? 어? 꽃이 져도 슬퍼하지 않는다? 왜? 글쎄, 그것은 결국 아까 얘기했잖아요. 뭡니까? 꽃을 생장시키기 위한 것, 식물을 생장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결국 역설적 상황을 통해서 사고의 전환을 일으키는 겁니다. 피고 지는 것 모두가 자연의 이치요, 자연의 섭리인데 꽃이 져야 열매가 있잖아요. 그죠? 열매가 있으면 다시 또 꽃을 낳겠죠. 꽃이 안 지면 열매를 피울 수 없을, 맺을 수가 없을 테니까요. 자연의 순환. 꽃이 피고 꽃이 지고 꽃이 지면 열매가 맺고 열매가 떨어지면 꽃이 피고 꽃이 피면 다시 꽃이 지고, 결국 이것을 우리는 피고 지는 것, 자연의 섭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결국은 화자는요, 열매가 있으면 꽃을 낳는 것이다. 그러니까 피고 지는 것은 자연의 섭리다. 그러므로 슬퍼할 게 뭐겠느냐 라는 논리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연의 이치에 대한 화자의 깨달음을 보여주고 있다. 꽃이 피고 지는 것은 자연의 순리이며 그 순리에 따른 자연의 이치이다. 자연은 그리고 하늘의 오묘한 이치이다. 오묘한 우주의 이치, 방금 읽었던 거네요. 그죠? 자연의 섭리입니다. 따지지 말고 왈가왈부하지 말고 저건 미친 거야 안 미친 거야 이러지 말고 그냥 어떻게 하자? 술잔 잡고 노래 부르자. 달관적인 태도고요. 풍류를 즐기는 태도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13행부터 22행까지는요, 우주의 오묘한 이치에 대한 통찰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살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한시고요. 5원 배율이 되겠습니다. 가로로 5자. 배율은 10구 이상의 긴 시. 서정시고요. 성찰적이다, 교훈적이다, 수능적이다. 역시 성찰적 어조이고요. 생장소멸, 태어나고 죽는 것에 대한 오묘한 이치를 다루고 있다. 감각적인 표현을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직유, 의인, 설의법을 통해 화자의 깨달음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시적 대상 꽃샘바람에 대한 화자의 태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꽃을 아껴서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가정을 쳐놓고 생장할 수 있겠느냐? 결국은 꽃이 생장할 수 없다. 뭐예요? 꽃샘바람이 불어 꽃이 피고 지는 과정이 반복되어야 꽃은 자랄 수 있다. 따라서 화자는 꽃샘바람이 꽃을 영원히 생장할 수 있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우리는 조물주를 대하는 태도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자는 조물주가 꽃을 정성스럽게 만드느라고 공력을 허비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화자는 꽃샘바람이 꽃을 시계에서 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화자는 꽃샘바람이 하늘의 명을 어긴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화자는 꽃샘바람이 꽃을 영원히 등장할 수 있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지고 피고 하니까. 따라서 화자는 작품 속에서 조물주와의 대화, 질문, 설득 등 어떠한 형태의 소통도 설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조물주가 왜 꽃샘바람을 보냈는지 그 행위의 의미를 스스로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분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규보의 꽃샘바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fast money don't show.